안녕하세요, 히비입니다. 이번에는 캐릭터가 아니라 오토바이가 좀 괜찮아 보여서 구매한 김에 이렇게 리뷰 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Honda Dream CB750 오토바이를 가챠로 낸 건데요. 나온 지는 좀 됐어요. 2020년 6월에 나온 거고, 이거 하나당 300엔, 아마 한국에서는 3,000원 혹은 4,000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럼 빠르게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파랑색 이렇게 종이를 보시면 타카라토미 아츠에서 나온 거고, Honda Dream CB750 이렇게 연도별로 총 5가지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. 그 중에서 바로 이 파랑색 1969년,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실제 사이즈랑 32분의 1 정도 이제 축소해서 나온 사이즈입니다. 이런 식으로 부품이 좀 나눠져 있어요. 이렇게 바퀴도 굴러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. 나온 지는 좀 됐지만 디테일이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핸들도 따로 들어가 있고, 이렇게 앞바퀴도 따로 들어가 있어요. 이걸 이제 조립을 해보면 정말 디테일이 좋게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 아래 보시면 이런 식으로 움직여요. 이렇게 세워둘 수도 있게 나왔습니다. 그리고 바로 두 번째를 열어보면, 두 번째는 바로 주황색의 시리얼라이즈 오렌지 1972년 작으로 나왔습니다. 역시나 이렇게 바퀴랑 그리고 핸들로 구성되어 있고요. 이것도 빠르게 조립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조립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Honda Dream CB750 오토바이 가챠를 확인해 봤습니다. 이게 나온 지 좀 됐음에도 불구하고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가챠들이 진짜 정말 다양하게 많은데 저는 포켓몬 위주로만 모으다 보니까 좀 놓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서 그게 좀 아쉽긴 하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